안녕하세요, 호재입니다. 어제 잘 쉬고 돌아왔습니다. 이번 달도 이제 9일, 이제 날짜로는 오늘 포함해서 이제 10일 남았네요. 저희가 이제 마감할 날은 9일 남았고요. 역시나 예상했던 것과 다르지 않게 약간은 조금 처지는 그런 2월을 보내고 있는 중입니다. 예상했었던 반대, 이 처진다는 느낌이 뭐냐면 매출이 그렇다고 다행히 prepaid를 일단 다시 재오픈을 시켜놓고 이러면서 다행히 아주 아주 급격하게 많이 빠지진 않았는데, 전체적으로 현저의 분위기가 이렇게 좀 많이 좀 가라앉아가는 그런 느낌이에요. 그래서 조금 예의주시하면서 계속해서 여기 현지의 분위기를 좀 파악하고 있는 중입니다. 지금 그나마 좀 괜찮다고 하는 지역은 시티 근처 부근 쪽? 그쪽은 지금 이제 관광객들이 많이 밀려오고, 이제 젊은 친구들도 많이 이제 그쪽으로 많이들 나가고 이러면서 그쪽 부분은 조금 그나마 조금 괜찮은 것 같고, 그리고 이쪽 그 외에 다른 지역 쪽은 사실 썩 재미없는 그런 상태인 것 같아요. 지금 저희 이제 오시는 고객님들도 다양한 지역에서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도 꽤 있고 하셔서 한 번씩 이렇게 여쭤보는데, 사실 다 좀 비슷비슷한 느낌입니다. 그리고 지금 왜 사람이 살다 보면 전체적인 분위기에 휩쓸려서 약간 이런 기분이 이제 up and down 하는 시기들이 분명히 좀 오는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이제 충분히 자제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술자리를 완벽하게 거절하지 못하는 이제 그런 상황들도 조금씩 좀 생겨났고, 그것도 굳이 또 마다하질 않았고, 그로 인해서 이제 몸의 피로는 조금 쌓였고, 다 자업자득인 거죠. 그래서 이제 늘 삶을 살아간다는 것 자체가 늘 고민의 연속인 것 같아요. 그러네요. 그러니까 늘 그러니까 우리같이 아주 특별히 아주 좋은 여유를 가지고 사는 사람들이 아닌 중산 이하층 이런 서민층들은 그러니까 늘 돈에 대한 압박이 늘 함께 실려서 이렇게 살아가게 되잖아요. 근데 그런 부분들을 보면 그러니까 늘 한 10% 정도, 제가 생각해 봤을 때 늘 한 10% 정도가 늘 아쉬운 느낌인 듯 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 10%가 계속해서 이제 쌓여가다 보면 이제 복리로 쌓여가잖아요. 이번 달에 10%, 또 다음 달에 10%, 뭐 이렇게 해서 그러다 보면 이제 그것에 대한 이제 한계치를 이겨내기가 힘들어지면서 이제 뭐 흔히들 이제 뭐 대출도 땡겨서 쓰게 되고 뭐 이런저런 것에 대한 부분들로 인해서 빚에 대한 이런 올가미가 씌워지고 그거를 벗어나기가 힘들어지는, 그래서 제가 그런 것에 대한 부분들을 익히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빚을 어떻게든 안 지으려고 호주에 와서는 계속해서 그렇게 지내고 있는 중이에요. 지금까지는 다행히 이제 와이프의 힘과 도움으로 잘 그렇게 버텨내오고 있고, 그러면서 이제 작년 이제 8, 9월쯤 되었었을 때부터는 이제는 내가 우리 가게에 도움이 될 수 있게끔 이제 만들어 가야 되겠다라는 생각들을 가지고 어떻게든 악착같이 쪼개고 쪼개고 모으고 모아서 이제 주머니 자금들을 이제 모아가고 있고, 이제 그러는 와중에 아직까지는 그렇게 이제 실질적인 압박이 오는 건 아니긴 하지만 이제 와이프는 약간씩 이제 조금 힘들어하는 이제 그런 부분들이 이제 생겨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러니까 불안감이죠. 자, 이제 통장의 잔고가 예전 같지 않게 남아있게 되고 뭐 이러다 보니까 이제 불안감으로 이제 그런 것들이 느껴지는 것 같은데, 그래서 이제 어제는 이제 집 담보대출을 이제 얼마 정도 더 뺄 수 있냐 뭐 이런 거를 좀 알아보기 위해서 이쪽에 이제 브로커를 만나러, 여기는 브로커가 이제 나쁜 뜻이 아니에요. 예.
그 이제 연결해주는 은행 대출을 연결해주는 이제 그런 financial broker를 만나러 갔었는데, 집 살 때 도움을 줬었던. 그런데 이제 보면 모든 부분들이 한국만큼 이렇게 쉬운 게 없어요. 그러니까 한국이 쉽다라고 무조건적으로 쉽다 이런 게 아니고 굉장히 좀 여기는 좀 모든 게 좀 번거롭고 어렵고, 네, 좀 그런 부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상담만 받고 왔습니다. 오늘 중에 이제 제가 이제 한국을 가야 되는 이제 그 시기도 그렇고, 또 이제 빚을 갚아 나가는 시기도 그렇고, 그것도 이제 또 와이프는 가게에서 어떤 이런저런 부분들을 또 더 바꾸고 싶어하고 뭐 이런저런 것들에 대한 부분들이, 예, 계속해서 좀 쌓여져 가고 있는데, 이제 그러한 것들을 예, 차분하게 잘 달래서 이야기를 해줬죠. 지금 당장 급하게 돈이 뭐 10,000불, 20,000불, 뭐 50,000불 이렇게 필요한 게 아닌데, 단순히 이제 마음이 좀 그렇다 그래서 빚을 땡겨다가, 예, 그 부분들을 채우려고 하는 건 어떤 목적이 있는 빚이 아닌 그런 부분들에 대한 것들은 좋지 않은 것 같다. 예, 다행히 이제 아버님이 이제 좀 도와주고 있고 하니까 지금 우리 수입 있는 거 부분에서 예, 하나씩 좀 차곡차곡 좀 잘 해결을 해나가 보도록 하자. 예. 그래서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차피 지금 이제 어저께 이제 대출 알아보는데 대출을 진행을 시키고 실질적으로 돈을 받을 수 있는 때가 8, 9월 정도가 돼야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나라가 뭐든지 다 그래요. 예. 은행도 갈아타야 되는데 갈아타면서 은행 이율을 낮추면서 갈 수 있는 부분들이 없고, 오히려 한 0.1% 정도 금액이 올라가게 되고, 그러니까 이런저런 거에 대한 부분들에 있어서 와이프는 약간의 이제 좀 실망감을 가지고 해서 온 건데, 하여튼 8, 9월쯤 됐을 때, 8, 9월쯤 됐을 때 그때도 당신이 불안해하고 뭔가 돈이 좀 더 있으면 좋겠고 하는 부분들이 있으면 내가 한 3만 불 정도, 그때쯤 내가 한 3만 불 정도 모일 것 같으니까 그때도 만약에 그런다 그러면 그거 그냥 다 빼서 줄 테니까 불안해하지 말자. 그리고 가게는 여기는 지금 당신이 생각하는 것처럼 인테리어를 어떤 부분들을 좀 고치고 뭐 하고 그럴 때 당신 말대로 뭐 2만 불이던 3만 불이던 들여서 이거 여기를 뭐 수리를 하거나 뭘 바꾸거나 한다고 했었을 때 그러한 부분들이 당장 돈 들어가는 2, 3만 불이 아니고 그걸로 인해서 빚으로 더 거기에서 플러스 빚으로 남게 되는 게 6만 불, 7만 불이 된다. 지금 당장 6만 불, 7만 불도 못 모아서 <clears throat> 힘들어하고 있는 판국에 거기에 그런 비용을 투자를 하고 그걸로 인해서 효용가치가 나타날 수 있고 하는 부분들은 돈을 쓰는 좋은 방법이 아닌 것 같다라고 하는 부분들을 어필을 해서 말을 하고 했더니 네, 또 다행히 잘 이해하고 그렇게 넘어온 하루였습니다. 그래서 이제 요즘 조금 조금씩 좀 다시 며칠 전부터도 계속 그랬던 것처럼 약간의 무언가 좀 잡히지 않는, 그러니까 길을 약간 조금 잃고 헤매고 있는 것 같은 느낌들을 받으면서 지내고 있는데, 일단은 차분하게 다시 길을 찾을 때까지는 예, 꾸준히 독서하고 꾸준히 공부하고 고객님들한테 더 충실하게 잘 하고 그러면서 하나씩 하나씩 예, 이렇게 길을 찾고 답을 찾아 나갈 수 있게끔 예, 중심 잡고 그렇게 하루하루를 또 보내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즐겁고 행복하고 의미 있는 날 보내시고요. 저는 내일 또 저의 생각의 기록을 남기러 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